산뜻한 봄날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마음은 그렇지 못하지요. 좌우 화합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오늘은 부추와 미나리를 합쳐서 무침을 하고자 합니다. 삼 주 전에 제가 부추전과 미나리전 대전 영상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때 부추전이 좋다, 미나리전이 더 좋다, 이런 의견을 들었었죠. 오늘은 격돌하는 대전이 아니라 함께 화합하는 무침을 하고자 합니다. 서로 잘 어울리게 화합할 수 있는 중도도 필요하겠죠. 양파를 오늘 중도파 삼아 같이 어우러지게 무침하고자 합니다. 맛있게 합이 잘 되려면 양념이 중요합니다. 맛있는 액젓 두 숟갈, 고춧가루 세 숟갈, 식초 두 숟갈, 참기름 한 숟갈, 설탕 작은 술로 두 숟갈, 마늘 두 숟갈, 와사비 조금 이렇게 넣어서 잘 섞습니다. 이 양념은 미나리에도 어울리고 부추에도 어울리는 양념입니다. 그래서 골고루 이렇게 양념을 발라서 화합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미나리 무침, 부추 무침 따로따로 해도 물론 맛이지만 오늘만큼은 함께 어우러지게 버무려 봅니다. 향긋한 미나리와 부추, 알싸한 양파가 더해져서 아주 잘 어우러져 맛이 좋겠죠? 골고루 버무리다 보니 이렇게 툭 튀어나가는 부추가 있네요. 미나리도 있고요. 우리 인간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합하는 과정에서 이런 일이 종종 일어나죠. 맛있게 버무린 것 접시에 담아봅니다. 화합무침 정말 맛있고 상큼합니다. 접시에 덜고 남은 것들은 통에 담아서 나중에 먹을 수 있도록 보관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우러져서 더 맛있는 봄나물 무침처럼 우리나라 시국의 봄날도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부추 미나리 화합 무침에 통깨 뿌려서 드시기 바랍니다. 꿀맛이네요.